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sy에서 나온 닌자고 미니피규어, 어, 이천십오 년 하반기 있고 고스트 닌자에 나오는, 어, 짠입니다. 짠을 갖다가 만들었고요. 자, 이렇게 좀 볼 슈터기까지 총까지 넣어서 줬는데 희한하게 말이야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총 여덟 개의 시리즈로 되어 있어 가지고 닌자고 멤버들하고 마스터 우하고 니아하고 모로까지 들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무기 거치대도 한참 들어 있는데 에스와이가 이 총 제대로 나갈래나? <laughs> 짝퉁들이 저걸 잘 표현 못하죠. sy 이백팔십오 돼 있는데 아직 국내에는 아직 안 들어온 것 같은데 지금 시점에서는 안 들어왔는데 아마 조만간 들어오게 되면 문방구에서 아마 개당 이천 원 정도에 판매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자, 안에 한번 보도록 할까요? 뭐 카드나 그런 거 없고요. 자, 티타늄 닌자 이후에 갑자기 고스트 닌자로 나오셨는데, 자, 무기 거치대부터 간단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닥에 요거 하나 끼워주시고, 요거를 위쪽으로 해서 하나 끼워주시고, 무기 거치대 부분을 <clears throat> 총을 끼울 수 있는 부분을 옆에다가 하나 걸어주시고, 자, 위쪽에다가 하얀 거 끼워주시고, 어, 위쪽에 어, 흰색 보석이 딱 들어가네요. 어, 이거 좋다. 자, 이렇게 보석 하나 들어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요 총이 들어가 있는데, 어, 총 쏘는 부분이 어디 갔어? 어, 여기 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헤매죠? <laughs> 자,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, 에이, 총알은 하나밖에 안 줬어. 자, 하시고 발사해 볼까요? 짝퉁이 얼마나 할까? 이럴 줄 알았어, 내가. <laughs> 바로 떨어지죠? 예. 이거 레고를 벗기를 잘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, 너, 아, 이번엔 좀 잘 나갔다. 세게 눌러보면 더 나갈래나? 참, 정품 같은 경우는 픽픽 튀는데 그건 좀 아쉽고요. 총알 어디 갔니? 어, 총알 들어가 주시고요. 자, 피규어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손부터, 팔부터 끼우고요. 팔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손 끼워주시고, 다른 것들은 지금 다 정품하고 비교해 드렸는데 요거는 지금 조카를 줘가지고 좀 정품이 없네요. 정품이 없어도 뭐 그냥 생긴 거는 비슷하게 생겼으니까요. 자, 프린팅 보도록 할까요? 자, 얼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뒤쪽은 이런 식으로 기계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약간 좀 긁힌 것 같기도 하는데 뒤쪽에 프린팅이고요. 앞쪽에 프린팅인데 프린팅은 상당히 잘 되어 있죠. 예. 뭐 좀 정품보다 좀 밝게 돼 있어 가지고요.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정, 정품보다 더 이뻐 보이는 느낌도 살짝 들기도 하더라고요. 자, 이렇게 하시고 빼고 요거 껴주시고, 칼 끼우는 데를 넣어주고 칼을 안 주면 어떡하냐 말이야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헬멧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게 완성된 거고, 손에다가 권총 하나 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이제 완성이 된 건데요. 어, 정품 뭐 딴 거랑 비교를 못 해드리고 다른 거랑 비교를 해본다면, 어, 헬멧 쪽이 저 두건 쪽이 잘못 이게 다르게 돼 있습니다. 다르게 돼 있는데 기존 거 아마 이용해서 그러는 것 같고요. 좀 헬멧 쪽은 좀 약간 좀 색상이 유광이고 조금 플라스틱이 좀 유광이라서 그런지 조금 약간 좀 촌티가 좀 나고, 정품이 그건 훨씬 낫는데 몸체 프린팅 같은 경우는 어, 정품이 저 정품이나 짝퉁이나 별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. 위쪽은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어, 에어로블레이드 같은 경우 정품에는 하나씩 들어있는데 짝퉁이라서 그런지 에어로블레이드는 안 넣어줬습니다. 어, 엘리펀트에서 나온 제품 같은 경우는 거기는 저 에어로블레이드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그건 나중에 또 보여드리고요. 하여튼 이런 제품 나왔으니까 음, 뭐 큰 거 사야죠. 구입할 수 있는 좀 미니 피규어니까 어, 기회 되시면 한번 짝퉁 같은 거 사셔서 한번 이걸로 모으시고 좋을 것 같은데, 아, 여기가 아쉬워 모자가. 네, 그 부분이 좀 아쉽네요. 하여튼 그런 좀 감안해 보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어, 로보트 여자 어디 갔냐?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